정신적 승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능에서 백 점 맞는 게 중요하다. 제가 설명회를 할 때나 수업을 할 때나 늘 에, 말씀을 드렸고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수학은 오직 개념으로 파생된 그래프의 힘으로 풀어내는 것이다. 여기에 우리가 포커스를 좀 맞춰줘야 돼요. 이번에 난도가 높은 수능, 수능 문제에서 그래프 없이 풀 수 있는 문제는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평상시에 수학 공부를 할 때 항상 그래프를 잘 그리는 연습, 정교함으로 승부를 보는 공부, 자, 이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그 개념을 정말 절차탁마하여 날카로움의 극치를 보여줄 수 있도록 남은 일 년 공부해 줬으면 좋겠어요. 선생님이 얼마 전에 제가 조금 부분적분의 기하적 정의라고 하는 걸 유튜브에 찍어서 한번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. 그때 역함수에 관련된 문제들이 자, 요렇게 이제 이 면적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. 그렇죠? 자, 그런데 이번 수능 이십팔 번을 보시면 제가 지금 선생님이 해설 강의를 한 건데 바로 저 문제가 나온 거잖아요. 선생님이 이 자리에서 적중했다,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띄운 이유는 그만큼 기본 개념이 착실하면 어떤 문제든 잘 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거기에 좀 포커스를 우리가 좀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선생님이 이렇게 두 개의 사진을 좀 민망하지만 띄웠다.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느끼는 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